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장수왕님과 대결 한번 가볼게요. 어, 엠비 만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 스카이프 설정하려면 또 껐다 켜야 돼. 자, 바로 갑시다. 자, 상대 pokemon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이거는 와. 야, 얘들아 조용히 해. 지금부터 조용히 해야 돼. <laughs> 아, 영자님 어서 오시고요. 자, 엠펠리스 잠시만. 야, 이렇게 누추한 곳에 더 누추한 분이 왔다고 하지마. 그 누추한 분이 얼마나 화내시겠니? 아니 아니 잠깐, 내가 지금 무슨 소리? 아, 근데 이거 암펠리스가, 아, 이거 전자포 같은데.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바위제트야. 어, 전자, 어? 껍질 깨기 나이스! 기다려봐. 이러면은 암석봉인이 오히려 개이득을 받죠. 왜냐면 상대가 스피드 이 랭크가 올라가야지 나를 잡을 만한데 이미 일 랭크가 떨어졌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암봉이 오히려 득이 됐습니다. 영자 블랙 시키라고? 나 방송 블랙 되면 어떡해. 그렇지, 내가 더 빠르지. 자, 암펠리스 아무것도 못했고요. 야, 별 생각 없이 암봉 썼는데 <laughs> 이런 이득을 봐? 좋았어. 아니, 장수왕님한테 뭘 돈을 줘. <laughs> 아니, 그냥 하고 있는데 뭘 돈을 줘, 이씨. 야나키 그래도 일 승은 거뒀습니다. 야, 얘들로 설마 이기는 거 아니야? 그러나 마기라스가 나왔다고 한다. 이거 마기라스 올킬도 나올 수 있겠는데? <laughs> 잠시만. 나 야나키가 <laughs> 아, 이거 졌다. 아, 이거 어떡하냐. 야나키 풀기술 없는데, 씨. 그러나 너가 졌다. 왜 졌는지 알아? 왜 졌는지 알아? 마기라스야. 나에게 안다리 걸기가 있거든. 조심히 들어가고. 야, 이거를 야나키가, 잠깐만. 야나키 올킬 간다고? 이게? 자, 자, 이거, 야, 이거, 야, <laughs> 이거 솔직히 기대도 안 했는데. 야, 이걸? 자, 그리고 코뿌리. 엥? 코, 코뿌리라고? 아니, 뭘 어뷰를 작작해. 상대가 나한테 지금 <laughs> 털리는 걸 갖고 왔는데 뭘. 야, 이거 설마 했던 야나키 올킬이 나오나요? 아예 기대도 안 했는데. 아, 올킬은 안 되겠다. 코뿔이 너무 튼튼해.
자, 락불 한 대, 두 대, 세 대라고? 젠장. 자, 일단 올킬은 실패입니다. 올킬은 실패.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가자. 이 전장을 끝내러 왔다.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가자. 호이? 호이? 가자, 아줌마! 아차키 아줌마! 물제트다! 야! 그렇지. 이걸 바다가 해냅니다. 뭐라고 사장님 잠수 타고 있다고? 잡으러 갑니다. 수왕이 수고했어.